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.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. 초보자분, 한폴락 하시는 분, 조합이 어려우신 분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월 사일 미국 농구 NBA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보스턴 vs 밀워키. 결장자 정보. 동부지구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이 차전. 밀워키. 피오 이 라운드 일 차전 원정에서 백일 팔십구 승리를 기록하며 기선 제압에 성공했다. 크리스 미들턴이 결장했지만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야니스 아데토쿤보와 브룩 로페즈가 상대의 골밑 돌파 옵션을 무력화시키는 수비력을 선보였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여섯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. 즈루 할러데이와 바비 포티스 주니어가 공수에서 펄펄 날아다녔던 상황. 또한 상대 실책 유발에 이은 역습 득점, 강력한 림 직접 공략, 킥아웃 패스에 이은 삼 점 라인 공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팀 구성원들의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도 힘이 있었던 승리의 내용. 보스턴 일 차전에서 제이슨 테이텀 이십일 득점, 이 분전했지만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 십이 득점, 이 평소보다 부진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열여덟 개 턴오버를 쏟아낸 경기. 골밑에서 손쉬운 실점을 허용한 것이 경기 흐름이 끊어지게 만들었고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개인 플레이가 많아지면서 시너지 창출이 부족했던 상황. 또한 부상자가 없는 풀 전력으로 나섰지만 세컨 유닛 싸움에서 별다른 반전을 만들지 못한 패배의 내용. 코멘트. 일 차전 삼십삼 퍼센트의 처참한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던 보스턴이었지만 슛을 시도하기 전까지 과정은 조급함 때문에 터프한 슛이 많아졌던 사 쿼터 이전까지는 패스 게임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된다. 일 차전보다 보스턴의 야투 성공률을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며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의 공백이 공격에서 표시가 났던 만큼 일 차전과 엇비슷한 야투 성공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. 토선생 픽. 승패 보스턴 승. 핸디 플러스 사 점 오 밀워키 승. 언오버 이백십사 점 오 오버. 멤피스 vs 골든스테이트. 결장자 정보. 서부지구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이 차전 경기. 골든스테이트. 피오 이 라운드 일 차전 원정에서 일일칠에 일일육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기선 제압에 성공했다. 드레이먼드 그린이 이 쿼터 도중 상대를 공중에서 잡아끄는 비신사적인 파울로 퇴장을 당하는 악재가 있었지만 조던 풀 삼십일 득점, 구 어시스트, 팔 리바운드와 스테픈 커리 이십사 득점, 가 삼 점 슛 열 개를 합작하며 팀의 중심을 잡아준 경기. 승부처의 결정적인 삼 점 슛을 성공시킨 클레이 탐슨 십오 득점, 의 활약도 더해졌으며 앤드류 위긴스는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냈던 상황.
또한 식스맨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네 개 마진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. 멤피스 일 차전에서는 자 모란트 삼십사 득점, 십 어시스트, 블록슛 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 삼십삼 득점, 십 리바운드, 이 블록슛 가 분전했지만 데스몬드 벤 구 득점, 딜론 브룩스 팔 득점의 야투 성공률이 동시에 떨어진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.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가 부상으로 결장한 것도 드레이먼드 그린이 퇴장을 당하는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되었고 골밑 수비에서 문제점이 나타난 상황. 또한 일 쿼터 삼십이 대 이십사의 유리한 출발을 지키지 못한 역전패의 결과였다. 코멘트. 피오 이 라운드 일 차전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멤피스는 골든스테이트보다 더 많은 야투, 삼 점 슛, 자유투를 시도했다. 데스몬드 벤과 딜론 브룩스 중에서 한 명의 선수만이라도 시즌 평균 야투 적중률을 찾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멤피스가 홈에서 일 차전 패배를 설욕할 것으로 예상된다. 토선생 픽. 승패 멤피스 승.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멤피스 승. 언오버 이백이십칠 점 오 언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.